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주말에 미국의 베네수엘라 공격 소식 이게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시장이 당연히 흔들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살짝 쉬어가고는 있지만 그렇게 추세를 흔들거나 그런 모습은 안 만들고 있죠. 생각보다 잘 움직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움직이고 있는 건데 시장이 흔들 수는 있어요. 그런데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정해져 있다. 그래서 지금 어떤 뉴스를 보거나 단순히 차트 보고 감으로 대응하시면 안 됩니다. 자, 결국 이렇게 흔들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알고 있느냐 없느냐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단순히 감으로 대응하면 밀릴 수밖에 없어요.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로 기준대로 하셔야 시장이 흔들어도 수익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왜 원익홀딩스가 잘 버티고 다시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우리는 이 흐름을 어떻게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지 핵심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부터 먼저 보고 차분하게 시작하도록 하죠. 베네수엘라 군사 개입. 자, 이 소식이 들리면서 시장이 한번 출렁거릴 수 있었는데 시장은 오히려 계산기를 두들기면서 수혜 업종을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이 2150부터 4300까지 올라올 때, 자, 결코 한 방에 올라가지 않죠. 흔들면서 올라오는데 제가 이런 기사들에 동요하시면 안 된다 설명을 드렸죠. 그대로 적중시켜 드렸습니다. 시장이 오르건 내리건 어쨌든 올라갈 수 있는 분위기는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 우리는 돈이 되는 주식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게 내 계좌를 살려주는, 내 계좌를 늘려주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그러면 어떤 게 돈이 되는 주식이냐? 한마디로 목표가까지 올라갈 수 있는 세력들의 의지가 있는 주식이에요. 자, 그러면 세력들은 언제 움직이느냐? 바로 목표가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명분, 그리고 일정이 잡혀있는 주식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어떤 명분, 어떤 일정이 잡혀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를 이끄는 주요 섹터, 반도체, 인공지능, 로봇 이미 대세입니다. 원익홀딩스는 여기에 잭팟이 터졌는데 관련 자회사들이 있죠. 자회사들이 하반기에만 주가가 3배 가까이 급등을 하면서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회사들이 각종 섹터에서 방구 좀 끼다 보니까 완전 지금 가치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런 기사들은 결코 시작이 아니죠. 어떤 상황에 대한 결과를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걸 보고 배팅을 하게 되면 늦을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거는 왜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오고 누가 가장 이득을 보는 걸까, 이걸 파악해야 되거든요. 왜냐, 주가는 뉴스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재료로 움직이는 것도 아니죠. 바로 세력 스케줄로 움직이거든요. 이미 자회사들은 기술이 괜찮아요. 자, 세계 최초 탈모 패치 개발 소식에 계열사들이 엄청난 관심을 받았는데 결국 시장에서 관심을 받는 섹터에서 남다른 기술을 다 보유를 하고 있었거든요. 당연히 분위기를 타게 되면 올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기사가 원익홀딩스가 움직이기 전의 기사였어요. 한마디로 로봇 이런 쪽 관련해가지고 오래 전부터 준비를 했다라는 거죠. 보시면 이미 1년 전부터 페이스북 모회사죠. 메타와 손을 잡고 로봇 손을 개발하는데 엄청 힘을 쏟았습니다. 로봇 손 같은 경우에는 로봇 산업 전반적으로 쓸 수 있는 핵심 부품이거든요. 결국 로봇 산업에 가면 원익홀딩스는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사실이었던 거죠. 이런 상황에서 주주들, 투자자, 세력 전부 어떻게 했습니까? 움직여버렸죠. 그리고 이거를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드렸어요. 자, 세력 스케줄로 제가 목표가 세팅을 했는데 여기 2차, 3차 가격은 아직 도달을 안 해서 가려놨는데요. 소통방에서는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앞으로 15배 정도 움직일 수 있다. 상승 시나리오 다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잘 가고 있죠. 그 뒤로 무려 원익홀딩스가 1400% 가까운 상승을 보이고 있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입니다. 세력이 올리면은 앞으로 얼마만큼 올릴지, 그리고 제일 중요하죠. 어디서 마무리를 시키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흔들어도 버틸 수 있고 욕심 부리지 않고 정리하고 나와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입니다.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한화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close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을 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놓고 고점 35,000원 놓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갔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딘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원익홀딩스 움직임 괜찮죠? 꾸준히 상승하는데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거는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이게 없으면은 상승장에서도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습니다. 결과는 정해져 있거든요. 왜냐하면 주가가 한번 딱 크게 움직이면 크게 조정을 주고요. 갈만하면은 작게, 좁게, 길게 계속 흔들어 버립니다. 전고점 돌파하자마자 역시 흔들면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우리는 이 수많은 눌림목 중에 딱 한 번만 당하더라도 위로 올라가는 거 바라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이거 예전에 엄청 많이 당했어요. 예전에 한 번, 두 번 당했을 때야 투자 금액이 작다 보니까 그냥 넘어갔는데 금액을 늘렸을 때도 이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진짜 눈물이 나던데 여러분들은 더 이상 눈물 흘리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고급 정보 알려드릴 거예요. 원익홀딩스 날짜 받아놨습니다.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날 목표가 꼭 체크하고요. 반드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는 순간 진짜 큰 고통이 따라오죠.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에코프로도 2022년도에 11,000원을 찍었었는데 그때 세력 매집 단가가 13,000원부터 시작되었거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 30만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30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30만원 찍었을 때 제가 이 기사도 보내드렸거든요. 1시간 만에 시가총액 60조가 증발한다는 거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다. 자, 이미 20배 넘는 수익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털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 어떻게 했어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 자, 30만원 찍고 눌림목이 39,900원, 4만원대. 이날 하루 4만원 탁 깨지고 37,000원 갔다가 자, 10만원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정확하게 적중을 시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도 바로 이거예요. 진짜 제대로 된 정보가 없으면은 어디가 시작이고 어디가 끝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탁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올라가겠거니 하고 잡게 되거든요. 그런데 다시 흘러내려 버리죠. 이럴 때 정리를 해도 엄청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주봉 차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혼자서 절대 시장하고 싸우시면 안 돼요. 그리고 뭔가 느낌이 이상할 때 버티는 거 있죠. 이런 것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제대로 된 정보, 세력 스케줄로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거든요. 그게 가능한 이유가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즐거우신 거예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이 차트에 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PTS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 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움직였는데 9시 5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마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뮨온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소통방에서는 매주 그리고 매일 단기 급등주부터 단타로 재미를 보고 있는데 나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한 종목이라도 한번 느껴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원익홀딩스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식 상품 하나 드릴 거거든요. 아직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주식시장이 좀 흔들리면서 정확한 주도주를 잡는 게 진짜 중요해졌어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주식이 필요한데 지금부터 설명드릴 이 주식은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닙니다. 자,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최대 주주 지분은 51% 정도인데 유통주식 비율이 늘어나면서 유통주식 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회전시키면서 누군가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다는 얘기죠. 왜 그런 걸까? 제가 계산기를 두들겨 봤는데, 자, 정부가 유일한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반도체, 그 다음에 뭐 제약, 초전도체 이런 쪽 있죠. 전부 이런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 주도주가 되었고 수십, 수백 배 움직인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똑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글로벌 특허도 등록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경쟁사가 사라져요. 그러면 백조 시장의 독점 구조가 열리게 되겠죠. 주가는 엄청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뉴스 브리핑 이후에 거래량이 붙기 시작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총은 여전히 바닥입니다. 자, 한마디로 세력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이런 주식을 부자들이 몰래 사게 되는 거예요. 지금 세력이 보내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거예요. 엄청 올라가면은 그때 알고 따라 붙겠죠. 차트 늦어요. 뉴스도 당연히 늦습니다. 그러나 세력 스케줄과 제대로 된 정보가 있다라면 늦지 않게 잡아낼 수가 있죠. 에코프로도 역시 이러한 것들로 30배 가까이 상승을 했거든요. 한 달에 이런 종목은 30만원씩 적금하듯이 잡아가셔도 되고, 자, 시드머니가 부족하다 그러면 100만원 정도 묻어놓고 기다리시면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어요. 똑같은 주식을 하더라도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수익률은 앞으로 10배, 100배 그 이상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기회가 왔기 때문에 절대 놓쳐서는 안 되거든요. 제가 직접 도와드릴 거고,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영상에서 공개하면 수급이 꼬이게 되죠. 그러면 살 수가 없게 되니까 수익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수익 내실 분들만 연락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주식시장은 절대 혼자 해서는 안 돼요. 함께 성장하는 시장입니다. 이번 시장 여러분들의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 수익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